안녕하세요. 행복한 귀농농부 연꽃아재입니다. 오늘은 그 연씨 있죠, 연씨. 요 연씨를 가지고 발아해서 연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연씨거든요. 연씨, 연자, 연자라고 대개 그러죠. 예, 연꽃 연자 쓰고 아들 자자 써서 연자. 한번 볼까요? 이게 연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똥을 연자, 연씨입니다. 연씨죠. 연씨를 발아시키기 위해서는 연씨를 한쪽을 따줘야 돼요. 어느 쪽을 따주냐 하면, 연씨 보면 이렇게 깔끌깔끌한 부분이 있고요. 여기 뾰족 나온 게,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맨질맨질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맨질맨질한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발아가 되지, 연씨가 너무 딱딱해 가지고 여기를 안 따주면 발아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따주는 겁니다. 한쪽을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꼭 따줘야지 발아가 된다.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어느 쪽을 따준다? 이렇게 여기 만져봐가지고 거칠거칠한 쪽은 아니고요. 이렇게 맨질맨질한 쪽을 따준다. 자, 이렇게 한쪽 끝을 딴 연씨예요. 이 연씨들을 발아를 시킬 건데, 이거를 어떻게 발아를 하냐. 자, 이렇게 잘 딴 거를 이렇게 그릇에 붓습니다. 잘 붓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물을 가득 채워주면 되는 거거든요. 물을 채우는 거죠. 자, 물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제 수돗물일 경우에는 한 이틀 받아놨다가 위에 물만 딱 떠가지고 주는 게 좋고요. 지하수 같으면은 바로 해도 좋습니다. 지하수나 빗물 같으면 좋은데, 수돗물 같은 경우에는 2, 3일 염소를 이제 밑으로 깔아앉혔다가 위에 것만 떠서 주는 게 좋습니다. 발아 이틀째. 연씨를 발아한 지 지금 이틀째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파릇파릇한 게 나오죠. 벌써 이제 발아가 되기 시작했어요. 파란 싹이 이제 나오고 있네요. 연씨가 발아되고 있는 겁니다.
연 발아시킨 지 지금 일주일 됐습니다. 일주일 됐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잎 모양이 지금 생겨가고 있죠. 연자에 보면 이렇게 아주 작은 실뿌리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도 실뿌리가 생기거든요. 요때쯤이면 화분에 옮겨 심으라는 신호입니다. 요때 화분에 옮겨 심어야지 좀 늦으면 잘 안 살아요. 요쯤에서 화분에 꼭 옮겨 심는 게 좋습니다. 뭐든지 일을 하려고 그러면 준비물이 꼭 필요하잖아요. 화분에 옮겨 심으려니까 이게 화분이 필요하죠. 화분은 이렇게 밑에 구멍이 안 뚫린 거, 막힌 걸로 해야지 물이 안 새겠죠. 이게 수생분입니다. 수생분. 이런 걸로 준비해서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흙이 있어야 됩니다. 모든 식물은 흙에서 자라거든요. 요즘에는 수경재배로 키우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근데 흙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흙을 푸고 그러려면 이렇게 화삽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깊은 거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흙을 많이 쓰니까요. 그래서 흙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발아된 연자, 이게 일종의 모종이죠. 연모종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났으면 이제 연자 싹이 난 걸 가지고 화분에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 퇴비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퇴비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고. 처음에 이 여린 거를 심을 때 퇴비를 넣게 되면 퇴비에서 그 가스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썩어서 죽는 경우가 있어요. 맨 처음에는 퇴비를 안 넣고 그냥 심어서 이게 어느 정도 자라면, 한 달 정도 자라면 그때 가서 퇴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살을 수가 있습니다. 발아된 연씨입니다. 근데 이제 연씨가 화분에 옮겨 심을 때가 됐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연씨 보면 싹이 좀 나왔죠? 약간 뿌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때 이제 화분에 옮겨 심는 겁니다. 이제 이 시기가 넘어가면 더 많이 자라가지고 화분에 옮겼을 때 살 수 있는 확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요때 옮겨 심으면 좋습니다. 화분에 옮겨 심어 볼까 합니다. 발아된 연씨, 연자를 화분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준비한 흙을 화분에 가득 채우지 말고요. 한 반만 채웁니다. 반만. 너무 많으면 여기 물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안 되니까. 그리고 그 이제 발아된 연꽃 씨, 이게 연자 3개 정도를 여기다 이렇게 심습니다. 이렇게 심으면 되거든요. 연자에서 발아된 연을 이렇게 몇 화분 심어 봤습니다. 이 화분에다가 물을 넣어줘야 돼요. 물을 반만 넣고 뭐 조금만 넣고 그런 게 아니라 꽉 넘칠 정도로 넣어줘요. 수돗물의 경우는 어떻게 하냐? 수돗물의 경우는 좀 받아놨다가 한 이틀 정도 지난 다음에 염소가 가라앉은 다음에 위에 물만 떠서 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수돗물뿐이 없다 그러면 그걸 감안해서 미리미리 물을 준비했다가 하는 게 좋겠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하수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막 줘도 <laughs> 관계가 없거든요. 지하수는 그냥 줘도 돼요. 빗물 받아놓은 것도 그냥 줘도 되고요. 제일 좋은 거는 빗물이 제일 좋은데 빗물 받아놓을 수가 없잖아요. 지하수나 수돗물 주시는데 수돗물은 꼭 그렇게 한 이틀 받아놨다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정수기 물은 어떠냐고 물어봐요. 정수기 물도 마찬가지로 한 이틀 받아놨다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꽉꽉 넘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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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 게 좋습니다. 물을 이렇게 다 받았습니다. 물방울들이 <laughs> 많이 들어가죠. 흙 속에 공기가 나오는 거죠. 이 물방울 나오는 거가 끝이면 한 번 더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 많이 줄어요. 한 번 줄고요. 그 다음에 물을 언제 갈아 주느냐고 물어보는데 이 연꽃의 물은 갈아주는 게 아니고요. 보충만 해줍니다. 보충. 찬물이 자꾸 들어가면 연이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주는 대로 보충만 해주시면 됩니다. 연자 발아된 것을 옮겨 심은 지 지금 한 열흘 정도 된 겁니다. 근데 벌써 이제 연 모양이 갖춰지죠, 잎이? 잎은 아주 작습니다, 지금. 현재. 작지만 그래도 연 모습을 해가고 있네요.
화분에 옮겨 심은 지 3달 된 겁니다. 지금 이 모습이 3달 됐어요. 연씨 갖고 발아시키는 거 성공한 거죠. 이 정도면. 아마도 이거를 더 큰 화분에 또 옮겨 심으면 내년에는 멋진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멋진 꽃이요. 성공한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